모두 Auto Reviews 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큰 날입니다. 드디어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엠피브이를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이기 때문이죠. 이 차량은 패밀리 엠피브이가 무엇이 될 수 있는지를 완전히 다시 정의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 차 정말 대단합니다. 현대는 스타리아를 단순히 업데이트한 것이 아닙니다. 세그먼트 자체를 새롭게 정의해버렸습니다. 이제 스타리아는 더 이상 단순한 대형 패밀리카가 아닙니다. 럭셔리함, 첨단 기술, 그리고 미래적인 디자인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마치 움직이는 프리미엄 라운지 같은 존재입니다. 이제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죠. 첫 인상부터가 강렬합니다. 한눈에 봐도 이천이십육 스타리아는 전통적인 엠피브이라기보다는 우주선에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매끄럽고 세련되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조형이 돋보입니다. 여기에 전면을 가로지르는 full wide 엘이디 light strip이 더해져 대담하고 초현대적인 아이덴티티를 완성합니다. 고광택 블랙 high polish 그릴은 프리미엄 감각을 더해주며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 디자인은 단단하면서도 우아합니다. 마치 현대적인 건축 작품을 보는 듯한 인상을 주죠. Floating roof 디자인 덕분에 차체는 더 가볍게 보이고 넓은 윈도우 면적과 대형 크롬 휠은 이 차량이 단순한 밴이 아닌 고급 패밀리 엠피브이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차체 비율의 재설계입니다. 스타리아는 이전보다 약간 더 낮아졌고 휠베이스는 더 길어졌습니다. 그 결과 주행 안정성이 향상되었을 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도 더욱 넓어졌습니다. 또한 알루미늄 합금과 초고장력 강판을 적극적으로 사용해 차체는 더 가벼워졌지만 강성은 오히려 강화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연비 효율까지 함께 개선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엠피브이에 탑승하는 순간 이것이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마치 움직이는 오 성급 럭셔리 호텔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즉시 받게 됩니다. 모든 요소가 편안함과 휴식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넓고 조용한 실내 공간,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 그리고 우드와 brushed metal 마감이 어우러져 프리미엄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 열과 삼 열 시트는 완전히 reclining 되어 침대 형태로 변형되며 전동 leg rest, 통풍 및 열선 기능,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보장합니다. 빌트인 kitchen 공간에는 음식 보온과 간단한 조리를 위한 smart cooking unit, 미니 냉장고, 커피 메이커, 그리고 수납 캐비닛이 마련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 중에도 요리나 음식 뜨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VIP trim에는 호텔 스타일의 컴팩트한 욕실까지 탑재되어 세면대, 최신식 수전, 자동 환기 시스템, 위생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탑승자를 위해 초고속 와이파이, 개별 대형 스크린, 무선 충전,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제공되며 스마트 파노라마 glass roof와 customize 가능한 ambient light는 낮에는 자연광을 조절하고 밤에는 별이 빛나는 듯한 차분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중 접합 유리와 active noise cancellation 덕분에 실내는 고급 호텔의 private 스위트룸처럼 놀라울 정도로 조용하고 평온합니다. 이 모든 요소로 인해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엠피브이는 단순한 패밀리카를 넘어 완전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경험을 제공하는 모델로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스타리아 엠피브이는 기본 모델 기준 약 사천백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trim은 약 육천오백만 원 수준으로 전망되며 모든 옵션이 적용된 VIP 칠 인승 라운지 버전은 선택 사양에 따라 약 칠천팔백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넓은 공간, 고급스러운 마감, 첨단 기술, 그리고 뛰어난 안락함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스타리아 엠피브이의 가성비와 가치 제안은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Auto Reviews Garage에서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엠피브이의 럭셔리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이런 프리미엄 자동차 리뷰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